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석고와 알지네이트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석고란 각종 형태의 황산칼슘을 일컫는 말로 매우 부드러운 광물로 구성되어 있어요. 흰색 돌가루라고 생각하면 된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오랜 세월 동안 사용해온 안전한 천연 광물로서 물과 같은 액체와 만나면 열을 내며 딱딱하게 굳는 특징이 있어요. 이런 성질을 이용하여 의료, 장식, 미술재료, 건축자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알지네이트에 대해 알아볼까요? 알지네이트는 해초에서 추출한 물질로 천연 물질이므로 인체 사용에 적합합니다. 백색과 청색, 분홍색을 띤 종류가 있으며 박하향 등 여러가지 향기가 가미되어 나오고 있답니다. 또한 아이스크림에도 들어간다고 해요. 알지네이트 역시 액체를 만나면 굳게 되는데요. 딱딱하게 굳는 석고와는 다르게 탱탱하게 탄성 있는 고무와 같은 겔 형태로 바뀐답니다. 또한 가루로 이루고 있는 입자의 크기가 매우 작아 정밀한 표현이 가능하고 색이 묻어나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다면 알지네이트는 언제 많이 쓰일까요? 바로 치과 의사 선생님께서 우리의 치아를 본뜰 때 주로 쓰이는 재료예요. 치과에서 사용하는 만큼 안심하고 사용해도 괜찮답니다. 석고와 알지네이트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알지네이트로 내 손 모양 손석고 만들기 체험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부터 확인해볼게요. 종이컵은 알지네이트용, 석고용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 가루도 알지네이트용, 석고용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무젓가락이 들어있습니다. 1리터 정도의 충분한 물과 필기구를 별도로 준비해주세요. 이 체험은 용량, 순서, 속도가 중요한 체험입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지 않고 진행하게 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고 실패 시 원재료 상태로 돌아가지 않으므로 주의해주세요. 먼저 용량을 지키는 방법부터 설명해 볼게요. 알지네이트 컵에는 빨간색 선이 그려져 있고 이것은 물의 용량입니다. 그렇지만 이 물의 용량은 최소량입니다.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최소량 이상으로 약 0.5에서 최대 1cm까지만 물높이를 높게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최소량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물높이가 낮다면 실패할 확률이 크답니다. 팁을 설명해 드리자면 먼저 이 컵의 안쪽을 보시면 빨간색 선이 비치게 되는데요. 초보자분들은 이 안쪽에 필기구를 이용해서 최소량보다 약 0.5에서 최대 1cm 사이로 선을 그어놓고 이 선을 안쪽에도 따라 그어주세요. 그러면 컵을 바닥에 놓고 물을 계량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은 언제나 바닥에 놓고 진행해주세요.
물의 출렁임이 사라졌을 때 내가 그은 선까지 물이 왔는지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알지네이트 용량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알지네이트는 남기지 않고 다 넣으면 용량이 딱 맞게 됩니다. 알지네이트를 깔끔하게 넣는 방법은 이 안쪽에 칼선이 있는데요. 칼선을 잡고 아래로 흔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쳐주세요. 가루가 아래로 가도록 만든 후 칼선을 따라서 한 번에 벗겨주세요. 가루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바닥에 신문지나 비닐을 깔고 체험해주시고 손으로 찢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벗겨내셨다면 봉투를 열어주세요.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 가루는 물에 모두 한꺼번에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천천히 넣게 되면 체험에 실패하게 됩니다. 때문에 이렇게 끝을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펼쳐놓고 한 번에 부어야 합니다. 체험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초보자분들은 물의 용량을 빨간 선으로부터 약 0.5에서 최대 1cm까지만 높게 잡아주세요. 두 번째, 가루는 남기지 않고 모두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순서는 반드시 물부터 계량해주세요. 만약에 알지네이트를 먼저 종이컵에 붓는다면 정확한 물의 양을 산출하기 어렵습니다. 순서는 물부터, 그 다음이 알지네이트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이 알지네이트는 물과 닿았을 때 반죽을 할 수 있는 시간이 1분 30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1분 30초를 반죽하지 않고 우리는 딱 1분만 반죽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알지네이트가 들어가면 알지네이트라는 것은 물에 녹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밀가루를 반죽하듯이 굉장히 뻑뻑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반죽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어느 속도로 반죽을 해야 하는지 빈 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물과 알지네이트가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나무젓가락에 비닐 포장을 벗겨주세요. 나무젓가락을 보면 붙어있는 면이 조금 더 굵고 떨어지는 면은 얇은데요. 우리는 떨어지는 면, 그러니까 얇은 쪽을 잡고 힘을 주어서 섞을 겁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나무젓가락을 넣어보면 이 정도밖에 튀어나오지 않는데요. 반죽을 섞을 때는 힘을 주어서 섞어야 하므로 바닥까지 나무젓가락이 다 닿는다면 이렇게 나무젓가락이 위로 올라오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렇게 바닥까지 모두 긁어가면서 이 정도의 속도로 저어주셔야 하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때문에 일어서서 체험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또 하나의 유의점은 알지네이트를 여기에 붓게 되면 가루가 이 위까지 차오르게 됩니다. 바로 섞으면 가루가 밖으로 떨어질 수 있으므로 몇 번 가루를 쳐낸 이후에 젓도록 하겠습니다. 젓는 속도는 반드시 1분만 저으셔야 합니다. 1분 이후엔 나무젓가락에 묻은 알지네이트를 이렇게 긁고 반죽을 평평하게 만들어준 다음 바로 손을 넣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내 손이 종이컵의 바닥에 닿거나 종이컵의 옆면에 닿는다면 다음 면은 찌그러져서 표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때문에 이 주먹이 종이컵에 닿지 않도록 중간에 넣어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간에 넣으실 때 만약 이런 포즈를 하고 넣는다면 들어가지 않겠죠? 종이컵에 맞는 사이즈의 포즈로 각각 준비해주신 다음 알지네이트의 반죽이 내 손목 부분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올라오는지 확인해준 다음 주먹을 넣으신 후 약 3분 동안 그 자세 그대로 유지해주세요. 다시 한번 연습해볼게요. 물을 바깥쪽 빨간색 선에서 약 0.5에서 최대 1cm까지 올라오도록 안쪽에 선을 그어 표시해준 다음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부었다면 알지네이트를 미리 준비해놓고 한 번에 모두 부어주세요. 나무젓가락의 얇은 면을 잡고 바닥과 옆면까지 긁어주면서 딱 1분만 저어주세요. 이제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은 초보자이시기 때문에 여러 번 머릿속으로 생각하신 후 체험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먼저 물을 준비해주세요. 주변에 알지네이트를 놓고 나무젓가락을 잡기 쉬운 위치에 놓아주세요. 알지네이트 종이컵을 이렇게 잡고 힘을 주어 반죽하다 보면 이쪽이 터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때문에 종이컵은 아랫면을 살짝 쓰러지지 않게 고정한다는 생각으로 체험해주세요. 또 알지네이트의 바닥에 가루가 녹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 상태로 손을 넣었을 때 종이컵 옆면이 찢어져서 알지네이트가 흘러나올 수 있어요. 반드시 바닥까지 깨끗하게 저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꼭 머릿속으로 여러 번 연습하신 후 제가 체험하는 걸 시청한 다음에 따라해주세요. 스톱워치를 준비해주신 다음 알지네이트가 물에 닿는 순간부터 스톱워치를 작동해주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속도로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먼저 시청해주세요. 바로 넣고 알지네이트를 처음엔 살짝 굴려주시고요. 이제부터는 빠르게 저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15초가 지났는데요. 바닥으로 가루가 많이 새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계속 젓다 보면 힘이 드는데요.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벽면과 바닥에 가루가 남지 않도록 빠르게 저어주세요. 만약 중간에 종이컵이 터지게 된다면 당황하지 말고 석고용 종이컵을 이중으로 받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50초가 지났고요. 딱 1분만 젓겠습니다. 1분이 됐다면 재빠르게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긁어서 버리고 살짝 알지네이트를 정리한 다음 가운데에 손을 넣어주세요. 알지네이트 반죽이 내 손목까지 차오르도록 기다려주세요. 주먹이 가운데에 들어갔죠? 이대로 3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알지네이트 컵이 터지지 않았지만 중간에 알지네이트 컵이 터진다면 석고컵을 이용해서 이중컵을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죽이 잘 되었다면 기다리는 동안 내 손이 조금 조이는 느낌도 들고 무척 차가운 느낌이 들 거예요. 이제 2분이 지났고요. 중간에 잘 됐는지 궁금하시다면 반대편 손가락으로 알지네이트를 이렇게 쳐봤을 때 탱탱한 지우개 느낌이 나야 해요.
손에 이렇게 반죽이 묻어나면 아직 덜 굳은 것이랍니다. 알지네이트는 절대 딱딱하게 굳지 않는답니다. 3분이 지났고요. 다시 한번 알지네이트 표면을 반대편 손으로 만져볼게요. 손으로 만져봐도 묻어나지 않죠? 이 상태가 다 굳은 것이랍니다. 이때는 손을 조심스럽게 빼야 하는데요. 이 알지네이트는 고무처럼 탱탱한 탄성이 있기 때문에 먼저 손목 부분을 유연하게 살짝 돌려서 손목의 여유 공간을 확보해준 다음 손가락을 이 안에서 조금씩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조심스럽게 손을 빼내어 주세요. 너무 세게 빼거나 힘을 주어서 빼면 안에서 알지네이트가 변형될 수 있으므로 조금씩 손가락을 펼치면서 이렇게 쏙 빼내주세요. 내 손이 굉장히 촉촉해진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 잘 만들어진 알지네이트는 이렇게 내 손 모양이 잘 나오게 된답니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손 조형물에 석고를 넣어볼 텐데요. 저는 한 번에 완성했지만 만약에 알지네이트 반죽이 퍼지거나 종이컵이 터진 분들은 처음부터 이중컵 상태에서 손을 만들고 추후에 이 컵을 분리해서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알지네이트 컵이 터진다 하더라도 체험을 진행하실 수 있답니다. 석고컵은 제작 순서가 알지네이트와 반대인데요. 먼저 이 선은 석고의 선입니다. 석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루를 아래로 가게 털어주신 후 포장지를 벗겨내주세요. 한 번에 모든 분량을 부어주세요. 석고를 모두 부었다면 석고가 살짝 위로 올라오는데요. 석고는 물의 양 비율이 크게 중요하지 않답니다. 예를 들어 석고는 묽은 석고물일 경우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아주 점도가 높은 석고물일 경우에는 금방 마르는 경향이 있지만 어떤 석고라도 시간이 지나면 모두 마르게 된답니다. 그래서 눈으로 물을 넣어가며 비율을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석고는 알지네이트처럼 물과 만나면 굳긴 하지만 알지네이트처럼 1분 이내로 굳는 것은 아니므로 조금 천천히 해보셔도 된답니다. 만약 시간이 없어서 빨리 석고를 굳히고 싶으신 분들은 뜨거운 물을 이용하시거나 뜨거운 소금물을 이용해주세요. 찬물로 굳히는 것보다 7배 정도 더 빠르게 굳힐 수 있답니다. 먼저 물을 대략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는 가루가 무거워서 바닥에 가라앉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까지 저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굉장히 점도가 높은데요. 젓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때 조금 더 물을 추가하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물을 많이 붓지 마시고 이렇게 녹여가면서 상태를 보고 물을 추가해주세요. 이때 중요한 점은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가루와 석고의 덩어리가 없도록 잘 풀어주세요. 저는 한 번에 점도를 맞췄는데요. 만약에 이것보다 조금 더 묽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마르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뿐 모두 다 잘 마른답니다. 석고는 바닥에 가루가 뭉쳐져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꼭 바닥까지 잘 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다 저었다면 나무젓가락을 뺀 다음 한쪽 종이컵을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알지네이트가 담긴 컵에다가 모두 부어준 다음 살짝 몇 번 쳐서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석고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 되었다면 기다려줄게요. 석고는 굳으면서 반응열이라는 걸 내는데요. 석고 표면을 만져보았을 때 만약 뜨겁다면 아직 굳은 게 아니랍니다. 그때는 함부로 만지거나 옮기면 금이 갈 수도 있답니다. 석고가 다 마르면 돌처럼 차가운 느낌이 들면서 표면이 액체가 아닌 고체 상태로 변하게 되는데요. 저는 찬물을 이용했고 현재 날씨가 많이 덥거나 추운 날씨는 아니기 때문에 언제 굳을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석고가 마르는 데까지 빠르면 1시간, 길게는 하루 정도 걸린답니다. 석고 물의 양이 굉장히 많거나 알지네이트의 물 양이 많았다면 마르는 데까지 일주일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걸릴 뿐 모두 굳음으로 이대로 기다려주세요. 석고 물을 부은 지 30분 정도 지났습니다. 표면을 만져보면 살짝 따뜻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직 다 마르지 않았지만 영상을 찍기 위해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석고를 빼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위가 차갑게 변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참고로 찬물을 이용했고 현재 봄 날씨에서 30분이 걸렸지만 뜨거운 물 또는 뜨거운 소금물을 이용하시거나 물량을 조금 더 작게 하시면 더 빨리 굳히실 수 있답니다. 석고를 조심스럽게 빼내어 볼게요. 종이컵에 있는 이 선을 따라서 컵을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없이도 쉽게 손으로 찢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종이컵 모양의 알지네이트가 있는데요. 알지네이트는 지우개처럼 탱탱하기 때문에 손으로 쉽게 찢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석고가 따뜻할 때는 잘못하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완벽하게 말리신 이후에 찾아내주세요. 저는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제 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석을 발굴하듯이 조심스럽게 알지네이트를 떼어줄게요. 한꺼번에 벗기려고 하지 마시고 조심스럽게 벗겨주세요. 만약 벗겨내다가 조금 부러졌다면 강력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면 잘 붙으니 너무 실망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이렇게 제 손과 똑같이 생긴 석고 조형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조형물이 조금 따뜻한데요. 이렇게 나무젓가락이나 뾰족한 것들을 이용해서 깨끗하게 알지네이트를 빼내어주세요. 동봉된 금색 물감과 붓은 반드시 햇빛에 석고를 바짝 말려서 이 석고가 가벼워졌을 때 그때 칠하셔야 합니다. 석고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물감을 칠하게 되면 나중에 그 금칠이 다 벗겨질 수 있으니 반드시 마른 이후에 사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체험으로 또 만나요. 안녕!